카페에서 아이스 라떼 한 잔을 마시고 나서 배가 부글부글 소리를 내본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우유가 들어간 커피를 마신 후 갑자기 화장실을 찾게 되셨던 적은요? 만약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 불편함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과 유당불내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유당불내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영어로는 lactose intolerance라고 하는데 우유 속에 들어있는 유당이라는 당분을 우리 몸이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한국인 성인 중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라는 얘기죠. 이는 서구권 사람들에 비해 상당히 높은 비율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그랬던 건 아닙니다. 사실 모든 아기는 태어날 때 엄마의 모유를 소화하기 위해 락타아제라는 효소를 충분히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 락타아제가 바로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거든요. 문제는 성장하면서 생깁니다. 대부분의 포유동물들은 젖을 떼는 시기가 되면 락타아제 효소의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더 이상 모유가 필요 없는 시기가 되었다는 신호인 셈이죠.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차이가 나타납니다. 북유럽이나 서유럽 지역의 사람들은 수천 년 전부터 목축업을 발달시키면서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해서 우유를 섭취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유전적으로 성인이 되어서도 락타아제 효소를 계속 분비할 수 있게 진화했어요. 반면 우리 동아시아 지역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농업 중심의 문화를 발달시켰고 우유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문화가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성인이 되면서 락타아제 효소 분비량이 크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유당불내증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가장 흔한 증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부 팽만감입니다. 우유를 마신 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사이에 배가 빵빵해지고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소화되지 않은 유당이 대장에서 세균에 의해 발효되면서 가스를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복통입니다. 경련성 복통이나 쥐어짜는 듯한 아픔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이 또한 장내에서 발생하는 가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설사입니다. 유당이 소화되지 않으면 장내 수분량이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 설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역질이나 메스꺼움입니다. 소화불량으로 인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가스 배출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장내에서 발생한 가스들이 자연스럽게 배출되면서 평소보다 방귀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증상들의 정도가 사람마다 다르다는 점입니다. 어떤 분들은 우유 한 잔만 마셔도 심한 증상을 경험하시는 반면 어떤 분들은 소량의 유제품은 괜찮으시기도 해요. 실제로 제 지인 중 한 명은 매일 아침 카페라떼를 마시면서도 왜 자꾸 배가 아픈지 몰랐다가 유당불내증 검사를 받고 나서야 원인을 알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는 두유 라떼나 오트 라떼로 바꿔 마시면서 증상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유당불내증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병원에서 유당불내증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유당부하 검사나 수소호기 검사 같은 방법들이 있어요. 하지만 집에서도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며칠 동안 모든 유제품 섭취를 중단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공복에 우유 한 잔을 마셔보는 겁니다. 만약 이 시간 이내에 앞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유당불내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유당불내증이 있다고 해서 모든 유제품을 완전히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몇 가지 좋은 대안들과 관리 방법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락토프리 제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요즘 마트에 가보면 락토프리 우유, 락토프리 요거트 등 다양한 제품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이런 제품들은 미리 락타아제 효소를 첨가해서 유당을 분해한 제품들입니다. 두 번째는 식물성 우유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두유, 아몬드 우유, 오트 우유, 코코넛 우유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각각 고유한 맛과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유제품을 조금씩 나눠서 섭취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지 말고 소량씩 여러 번에 나눠서 드시면 증상을 줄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공복에 우유를 마시는 것보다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면 소화가 좀 더 수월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락타아제 효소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락타아제 효소 제제를 유제품 섭취 전에 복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카페에서도 이제 이런 트렌드를 반영해서 다양한 대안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스타벅스나 다른 카페 체인점들도 두유 라떼, 오트 라떼, 아몬드 라떼 등을 메뉴에 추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적응하고 나면 일반 우유 라떼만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유당불내증이 있다고 해서 칼슘 섭취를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신경 써서 칼슘을 섭취해야 해요. 유제품 외에도 칼슘을 풍부하게 함유한 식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멸치, 정어리 같은 뼈째 먹는 생선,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 두부, 참깨, 아몬드 등이 좋은 칼슘 공급원이 될 수 있어요. 또한 비타민 D도 함께 신경 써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중요한 영양소거든요. 적당한 햇볕 노출이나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 필요시 보충제 섭취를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유당불내증의 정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렸을 때는 괜찮았는데 성인이 되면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꾸준히 소량의 유제품을 섭취하면서 적응도를 높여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을 잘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유제품을 섭취한 후 불편한 증상이 계속 나타난다면 무시하지 마시고 적절한 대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유당불내증은 질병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 조상들의 식문화와 유전적 특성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부끄러워하거나 억지로 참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날에는 다양한 대안 제품들과 관리 방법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건강하고 맛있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당불내증에 대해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